The water's rising.
They call me sassy when I'm strolling down the street.
안녕하세요. 쉐난도입니다. 비가 참 많았던 칠월, 잠시 비가 멈춰준 어느 날 강화도 동막해변으로 떠나봅니다. 바이크를 취미로 하면서부터 강화도를 더 좋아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강화도에는 내가 좋아하는 산, 바다, 계곡이 다 있거든요. 집에서 가깝고 달리기 좋은 도로까지. 뻘에서 불어오는 해풍 냄새가 참 좋은 오늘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강화도를 찾는 좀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동막해변 산책을 하고요. 새로 오픈한 지인의 돈까스 가게에도 좀 들러볼까 합니다. 같은 동네에서 오랫동안 인연이 있으신 정광수 사장님이 사업장을 합정동에서 이곳 강화도로 옮기셨어요. 라이딩도 하고 바닷가 산책도 하고 돈가스도 먹고 개업 축하도 드리고, 그게 오늘의 여행 컨셉입니다. 강화도 해안도로를 달립니다. 초지대교를 건너자마자 좌회전하면 해안 남로를 달릴 수 있어요. 오, 바로 저기군요. 조금 있다가 방문하기로 하고요. 먼저 동막 해변으로 향합니다. 한 고개 넘으니 분오리 저수지.
두 고개 넘으니 동막해변입니다. 릴리안과는 이곳이 참 오랜만이군요. 날씨가 꾸물꾸물하네요. 동막해변입니다. 물 빠진 진흙벌밭이지만 아이들 노는 소리로 해변은 생명력을 얻습니다. 야, 잘한다. 흐린 날 간조기의 동막해변은 오래된 프랑스 영화 남과 여의 촬영지 프랑스 도빌 해변을 연상케 해주네요. 비 아닌 비가 살살 오고 있어요. 상혁이 어렸을 때 함께 왔던 그 기억이 나네요.
They call me sassy when I'm strolling down the street. They call me classy when I'm serving just the best. I can be deadly when I find somebody lovely. And now I'm ready like a kitty in a dress.
정광수의 돈까스 가게. 가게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창문 가까이 가볼까요?
전망보다 더 좋은 건 음식 맛이지요. 정 사장님, 서울서 이곳 강화도로 사업장을 옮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가 이제 조만간에 한 십 년 있다가 은퇴를 하려고 그래요.
아, 그러세요?
네. 은퇴를 하기 전에 어, 이쪽을 선택해서 은퇴 연착륙을 위한 방편으로 선택했죠.
예. 아, 은퇴 연착륙을 위한 방편으로 선택한 점포.
네. 네.
너무 멋진 곳에 자리 잡으셨는데요.
그러게요. 운이 좋았어요.
아, 그러세요?
네, 네. 제가 찾고자 해서 한 건 아니고 어떻게 얻어 걸렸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가게 뒤편 사과밭입니다. 사장님의 장보기 친구 혼다 슈퍼커브예요. 아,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는데요. 할 수 없죠. 출발해야죠.
They call me sassy when I'm strolling down the street. They call me classy when I'm serving just the best. I can be deadly when I find somebody lovely. And now I'm ready like a kitty in a dress.
감사합니다. 쉐난도였습니다.